저희 팀에서 이제 디엘릭서 체험 사례를 먼저 했던 내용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 디엘릭서가 사실은 출시 전부터 뭔가 느낌이 있었어요. 이 뭔가 새로운 돌풍을 일으킬 것 같은, 와, 이거 작품이다. 막 이 디자인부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흥분된 마음으로 우리 5월 3일 날 디엘릭서 이제 사전 시스템 설명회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팀에서는 뭐 상품위원회 또 뭐 액체 코치님 뭐 이런 자격으로 다 이렇게 합하니까 13분이 이제 참여를 하셨는데요. 이 13분이 너무너무 흥분했어요. 너무 흥분해갖고, 야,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면 우리가 먼저 한번 이거를 시스템을 그대로 한번 돌려보자. 그리고 이 제품이 출시됐을 때 우리 좀 더 빨리 달려보자. 네, 이런 마음이 들어서 만장일치로 우리 13명이 이렇게 줌 미팅을 하고 디엘릭서 체험단 단톡방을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이제 미션을 정해서 매일매일 GNA 어플에 측정하고 이제 인증샷과 소감을 이제 올리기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때 이제 5월 8일 어버이날이 꼈기 때문에 어버이하고 식사 약속이 있으신 분들은 좀 늦게 출발하시고 먼저 출발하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했는데요. 먼저 출발하신 분이 너무 <laughs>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아니, 3일 만에요. 5.2kg가 빠지고요. 체지방이 3.6%가 빠진 거예요. 더군다나 그동안 몇 년 동안 자가 면역 질환으로 너무너무 고생하셨었는데 3일 만에, 와, 3일 만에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싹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너무 흥분의 도가니였습니다. 그리고 뭐 너무 쉽다, 맛있다, 편리하다, 이제 막 이러면서 이제 각자 이 데이터를 올려주셨는데, 이분은 이제 5월 8일 날 시작하셨고, 이제 5월 9일 하루 만에 이렇게 보면은요, 막 숫자가 막 체중, 체지방률, 내장 지방은 내려가는데 체수분율, 근육, 단백질 이런 것들은 올라가는 거예요. 네, 하루만 해도 이렇게 이런 차트가 계속해서 올라왔고, 이렇게 네, 체중, 체지방, BMI 수치가 이제 낮아지는 이런 수치들을 보여주셨고, 이틀째 뭐 다 마찬가지죠. 다른 분들도 네, 또 이렇게 하루 이틀 지나면서 원래 높았던 분도 있고 낮았던 분들도 있었는데, 이제 본인의 원래 몸무게와 상관없이 이제 쭉쭉 이렇게 3일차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이분도 이제 3일차에 3.1kg, 뭐 2.7%, 뭐 3.6%, 2.8%, 3.9kg, 네, 이렇게 4.4kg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몸무게는 달라하고 본인의 상황은 달랐어도 계속 여기 참여하셨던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너무나 좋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분은 이제 3일 끝나고 났는데, before after 포함해서 5일 찍으신 거죠? 4.7kg, 2.7%, 4.3%, 4%, 네, 3.9kg, 3.8%, 그리고 이분도 5.3kg, 3%. 이분은 이제 조금 더 진행하셔서 7일 됐는데요. 7일 만에 7.8kg를 빼셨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하루에 1kg씩 빠진 거잖아요. 체지방 5.6%, 8일차 됐을 때 9.4kg, 네, 체지방 6.8%, 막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너무 대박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단톡에 뭐 요렇게 간편하고 맛있어도 되나요? 네, 잠도 거의 못 잤는데 피곤하지 않아요. 피부가 맑고 투명해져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뭐 엘릭서 덕분에 체중, 체지방량 감량, 내장 지방 감소, 근육량을 늘려주고 몸은 날아갈 듯이 가벼워지고 못 입던 원피스까지 입고, 네, 돌잔치 갑니다. 아침에 운전을 하는데 눈이 맑아졌대요. 이중으로 보이던 도로 표지판 글씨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올리셨습니다. 아침 식사 그린 비움 2포 드셨는데 정신도 또렷해졌네요. 어머나, 비움 효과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깜놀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 네, 뭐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요. 뭐 우리 잘 될 거예요. 파이팅! 난리가 났습니다. 네, 하루 만에 결과 대박이네요. 뭐 이거 정말이야? 뭐 <laughs> 이런 내용이에요. 네, 비움 이틀째 최상의 컨디션, 몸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체지방은 빠지고 근육량은 높아지는, 네, 최고의 엘릭서 짱입니다. 네, 저처럼 체지방 미달인데도 1일 경험으로 1.7% 감소해서 깜놀했어요. 만나는 분들에게 모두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3일 비움을 프로그램대로 수행하고 있다니 제 자신이 너무 감동이래요. 3일 굶는 거 진짜 꿈도 못 꾸고, 아니 하루도 못 굶는데 디엘릭서 진짜 최고예요. 당뇨가 있는 제가 3일을 거의 다 한다는 거는 정말 대박입니다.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네, 이거를 하면서 저희가 모두 체중 감소, 네, 피부 미용 효과, 노폐물 배출, 피로 회복, 네, 이거 정말 확실하다. 네, 이런 대박을 이제 예감을 하면서 출시를 저희가 카운팅하면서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5월 23일 10시에 디엘릭서가 출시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정말 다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그날 저희가 한 140명 구입했는데 이게 막 10분 만에 마감되는 바람에 배에 몇 명이 타실 수 있을지 아직 알 수가 없고 그날 아주 생 난리였습니다. 생 난리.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는 우리가 23일 날 화요일 날 이제 구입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요일 날 오잖아요. 그래서 목요일부터 3일 디톡을 같이 하자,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품이 좀 늦게 오신 분들도 있어서 하루 늦게 시작하시는 분도 인정하고, 애프터 인증이 이제 5월 28일 어제였어요. 어제. 그리고 좀 늦게 오신 분들은 이제 내일까지 애프터 인증을 마감, 네, 하기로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희가 142명이 함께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164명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매일 GNA 어플에 지쿱 스마트 체중계로 측정하고 인증샷 소감 올리기를 미션으로 정하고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출발을 하면서 어떤 분한테는요, 이 레드가 어떤가요? 뭐 울트라 슈퍼 막 정말 너무너무 강력하잖아요. 네, 이런 초강력 효과로 어떤 분들한테는 너무 좋지만 어떤 분한테는 특히 카페인이 민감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아주 심각할 수도 있다는 것을 사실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를 100명 중 1명 또는 1000명 중 1명이라도 좀 문제가 되시는 분이 없도록 저희가 계속 주의사항을 올리면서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다른 분들도 좀 이렇게 사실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레드가 너무 좋거든요. 저는 레드가 너무 잘 맞아요. 너무 잘 맞는데 이 강력한 에너지 boosting을 해주는 레드는 사람에 따라서 민감도 차이가 아주 클 수 있기 때문에 아래 지침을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저희가 공지에 올리고 네, 시작을 했습니다. 기저질환이나 지병이 있으신 분, 몸이 안 좋으신 분, 특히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비움을 하지 마시고 식사를 하시면서 데일리 디톡을 하시기를 저희가 권해드렸고요. 일반인도 데일리 프로그램으로 3일 이상 적응을 한 다음에 333 프로그램을 권해드리는 것이 좋겠다. 이런 지침을 마련을 하게 되었고요. 또 이렇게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약은 드시면서 하시도록 안내를 드렸고요. 레드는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말고 식사를 꼭 하고 드시고 충분한 물과 함께 천천히 조금씩 나눠서 섭취하세요. 그리고 몸에 부대낄 수 있으니까 식후에 조금씩 시차를 주면서 적응을 하고 정 몸에 안 맞으면은 레드는 중단하세요. 네, 이런 문구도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비움을 하시는 분들도 레드는 간단한 점심, 계란 2개나 프로틴 포뮬러나 이런 것들을 섭취한 후에 레드를 드시도록 안내를 해드렸고, 레드는 3시 이후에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커피, 녹차와 함께 드시지 마세요. 네, 이런 지침과 함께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네, 이 레드는 저는 아주 잘 받는 체질이지만은 워낙 강렬하고 사람마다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에 식후에 조금씩 드시도록 계속해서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 레드는 식후에, 그린은 식전에, 네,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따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본사에서 준 것에다가 이렇게 식사하고 간단한 식사하고 레드를 먹도록 저희는 이렇게 지금 체험을 해서 160명이 함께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부터는 이제 큰 문제 없이 다 수월하게 하셨는데요.
이제 before after 포함해서 이제 5번 측정하신 분들, 어제 올려오신 분들 몇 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아주 뇌경색 진단을 받고 약을 계속 먹고 있었는데 머리가 맑고 아주 기분이 상쾌해졌다. 그리고 살도 빠지고 건강도 챙기게 됐다. 역시 체지방률, 네, 엄청 감소했죠? 그 다음에 근육량은 올라가고 단백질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아니,
이분들 체중 4.8kg, 체지방률 3.8%. 네, 이게 이제는 before고 여기가 이제 애프터고 하루 이틀 3일 한 측정치죠. 네, 정말 3일 만에 아주 많이 빠지셨습니다. 네, 이분도 3일 만에 체중 5.4kg, 체지방률 4.5%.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이분도 네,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분은 정말 당뇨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셨던 분이거든요. 여기 보면 요즘 당뇨 수치가 정말 감당하기 힘들었는데 비움 3일 만에 처음 보는 수치 83, 여기 보세요. 195, 189, 175 하다가 비움 3일 만에 당뇨가 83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벽 새 생명을 얻은 기분, 그 기분 만땅으로 대관령 산행 해발 800고지에서 파트너 사장님에게 실제 체험 사례 보여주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써주셨고요. 눈 침침하던 거 싹 사라지고 에너지 짱이다. 지금까지 느낄 수 없는 컨디션. 그러면서 지쿱 대형 사고입니다. 모든 제약회사 문 닫을 것 같네요. 아유, 설마 모든 제약회사가 문 닫겠습니까? <laughs> 네, 이런 내용도 써주시고 몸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어요. 모든 사장님들 뛰어다니며 제품 광고합시다. 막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체중 3.2kg, 뭐 3.4% 빠지신 분. 또 이분은요, 일반식을 어쩔 수 없이 이제 하게 됐는데 일반식을 하면서도 3일에 거의 3kg, 네, 2.9kg니까 네, 일반식을 하면서도 이렇게 감량에 있어서 데일리 프로그램도 충분히 해독 다이어트가 된다는 거를 이제 입증해 주신 분들도 많이 있으셨고요. 이분은 굉장히 마르신 분이에요. 그런데도 체지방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날아갈 기분입니다. 꾸준히 먹으면 몸매 건강 짱짱짱. 네. 그리고 어제 하루 데일리 진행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피부가 뽀얘지고, 네, 피부가 막 광채가 난다고 하십니다. 네. <laughs> 다이어트 할 때마다 이분은요, 남들은 잘 빠지는데 본인은 저울이 꿈쩍도 안 한다고 늘 말씀하시던 분이에요. 그런데 네, 디엘릭서는 정말 대박이죠. 비움 기간 동안에 아주 수월하게 체중, 체지방이 내려간 그런 사례이고요. 네, 이분도 역시 보니까 체지방률, 체중, 내장지방 레벨 다 내려가고 근육과 단백질이 올라간 거 볼 수 있는데요. 몸이 날아갈 것 같고 가볍고 무릎도 안 아프고 너무 좋습니다. 네, 또 이분은 생일이고 결혼 기념일이라서 네, 저녁 식사 모임, 남편과 여행, 네, 이런 도중에 했는데도 체중과 체지방률이 낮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분도 이제 3일간 체중 3.7kg, 체지방 2.8% 빠졌는데요. 3일 동안 투자한 비용을 다 계산해보니까 그린 15포, 레드 4포에서 35,000원도 안 된대요. 네, 이 35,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laughs> 네, 몸무게 앞자리 6에서 5로 됐고 너무 기쁘고 근육량, 단백질량, 수분량 다 늘고 체지방, 내장지방 레벨, 그 다음에 신체 나이도 한 살 줄고 디톡 다이어트 영양 채우기 효과로 생각하면 3일 결과로는 정말 대박이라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디엘릭서의 효과와 가격 면에서 가성비 최고다, 이런 소감도 올려주셨습니다. 몸이 너무 가볍게 느껴지고 해독되는 기분이라 너무 상쾌합니다. 안 맞던 옷들도 편안하게 맞아서 아침에는 정말 몸이 날아갈 듯이 가벼워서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지인들과 후기도 공유하고 나눠주면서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이분은 70세 모친과 따님이 함께 체험하신 내용인데요. 네, 3일 기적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3일 만에 <laughs> 정말 몸매 끝내주죠? 네, 우리 딸도 3kg, 체지방 3.4%, 네, 대박 사건이라고 이렇게 전해주셨고요. 네, 체중 3.4kg, 무려 3일 만에 체지방이 4.4%나 감소를 보이셨어요.
네.
진짜 대박이죠? 네. 또 액체를 하시면서 이렇게 어려워하셨던 분들도 수월하게 3일 비움은 다 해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레드만 조금 주의 있게 네, 관리를 한다면은 누구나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지고요. 이분 보시면 웬만해서 살이 안 빠지는 체질인데 3일차에 1kg 800이 빠졌습니다. 또 남편과 함께 이렇게 네, <laughs> 건배하는 모습도 올려주셨죠? 또 동해 앞바다에서도 올려주시고 여수 앞바다에서도 올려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네, 디엘릭서입니다. 네, 여기도 뭐 모친까지 함께 하셔서 신규분인데 모두 다 이렇게 미션 수행도 잘하고 소개한 저도 보람이 느껴집니다. 네, 정말 소개한 사람도 너무너무 보람을 느낄 수 있고 양약과 한약 여러 가지 식품들 다이어트란 다이어트 안 해본 게 없는데 뭐 이렇게 좋은 거 뭐 처음 봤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laughs> 서로 서로 끌어주고 받쳐주고 네, 이렇게 함께 저희가 이제 만들었던 단톡방이고요. 네, 재능 기부는 사랑입니다 하면서 많은 재능을 기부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보면은 어머님과 함께 드는 네, 이런 식사, 어머님과 따님이 함께, 또는 남편과 함께, 또 딸과 사위와 함께, 네, 정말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네, 디엘릭서 건배입니다. 네, 많은 인증샷들 이렇게 올라왔고요. 정말 마녀가 제시한 레시피의 묘약이라는 컨셉에 맞게 자신의 상태나 컨디션에 따라 customize, 주인이 원하는 대로 예, 만들어주는 네, 이런 예, 것이 바로 디엘릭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3주마다 3일 동안 3개월간 100일 해독 가능하고요. 3일 비움, 3일 채움, 3일 균형으로 9일 해독 가능하고요. 하라일주와 함께, 액체와 함께, 메카닉과 함께 일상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네, 디톡스 루틴 가능하고요. 네, 3일 비움, 3일 채움, 3일 균형 또는 네, 일상에서 식사를 하면서 모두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할 수 있는 네, 모든 게 다 가능한 디엘릭서입니다. 확실한 3일 비움 프로그램으로 내 몸 대청소 하실 수 있고요. 날마다의 디톡 루틴으로 내 일상에서 내 몸을 네, 날마다 날마다 청소해 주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건강을 위해서 한 잔, 또 맛있어서 한 잔, <laughs> 나른할 때 한 잔, 졸릴 때 한 잔, <laughs> 피부 미용을 위해서 한 잔, 활력을 위해서 한 잔, 해독을 위해서 한 잔, 커피 대신, 녹차 대신, 간식 대신, 식사 대신, 남편과 함께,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디엘릭서로 대박나세요. My name is 엘릭서입니다. 네, <laughs> 마치겠습니다.
와.